이천시 유명한 이천점집. 반복되는 시험 실패 합격운을 열어주는 방법. 백사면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시험을 준비하는 시간은 참으로 고된 여정입니다. 특히 열심히 했음에도 결과가 따라주지 않을 때 그 마음의 무게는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오늘은 이천시 백사면에 거주하는 이십사 세 남성 대학생 상담자님의 이야기입니다. 반복되는 시험 실패로 인해 자신감을 잃고 막막한 마음으로 저희 금휘궁을 찾아주셨습니다. 공부는 열심히 했는데 왜 자꾸 떨어질까요? 상담자님은 중요한 시험을 몇 차례 치렀지만 매번 아쉽게 고배를 마시며 더 이상 도전할 용기도 잃고 계셨습니다. 마음속 좌절과 자책이 쌓이며 스스로를 책망하게 되는 순간도 많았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필요한 건 실패가 아니라 그 속에 감춰진 메시지를 읽는 안목입니다. 합격운은 마인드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신령님께서는 상담자님의 합격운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서서히 풀리기 시작할 것이라 말씀주셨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학습 전략과 생활 패턴을 정비하는 일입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 공부 시간 기록과 피드백, 스스로를 격려하는 자기 암시, 이 세 가지를 실천해 보세요. 시험은 지식보다 마음의 힘이 좌우합니다. 마음을 다잡지 않으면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집중할 수 없습니다. 공부할 때는 확실히 몰입하고 쉴 때는 충분히 회복하며 자기관리를 이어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실패가 곧 포기를 의미하지 않듯 이번에도 다시 한번 시작하면 반드시 합격할 수 있습니다. 금휘궁 신령님의 조언. 첫째, 지나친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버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라. 둘째, 철저한 계획과 꾸준한 자기관리로 효율적인 학습을 실천하라. 셋째, 시험 준비 과정에서 건강을 잃지 말고 규칙적인 생활을 습관화하라. 시험은 과정이자 수련입니다. 결과도 중요하지만 지금의 당신은 이미 충분히 소중하고 값진 존재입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는 상담자님의 모든 노력과 진심이 반드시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합격운이 활짝 피어나기를 함께 축원드립니다.